떠돌이 화가는 동방으로. 음, 희노아, 보아하니 또 열심히 수련하고 왔구나, 쿠뽀. 바로 말 걸었다니까. 모그는 알 수 있어, 쿠뽀. 너에게서 많은 경험 끝에 작품이 바뀌기 시작한 예술가의 품격이 뿜뿜 풍기기 시작했어, 쿠뽀. 쿠뽀뽀! 지금 아무 말이나 대충 한다고 생각했지, 쿠뽀? 이래봬도 모그는. 다행이다, 다행이야. 그래, 그래. 다행이지, 다행이야. 근데 뭐가 쿠뽀? 도사님? 아! 두 분이 길을 떠나시기 전에 만나서 다행이에요. 지난번에는 사슴 영양의 뿔을 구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보다시피 고열에 시달리던 기사님은 완쾌하셔서 꼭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었거든요. 저를 위해 일부러 <clears throat> 저를 위해 일부러 사냥터 저를 위해 일부러 사냥하러 가셔서 해독약 재료를 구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쿠뽀뽀! 기사님이 건강해진 것 같아 안심했어, 쿠뽀. 그러고 보니 모그리님은 <clears throat> 최근에 이 거점에서 사람을 찾느라 분주하시다고요? 듣기로는 마, 라라펠족 화가를 찾으신다고. 쿠뽀뽀! 맞아, 쿠뽀. 베루루나는 소중한 친구를 찾고 있어, 쿠뽀. 제가 국경 경비 임무를 맡고 있었거든요. 그 얘기가 마음에 걸려서 동료와 부하에게도 물어봤습니다만 아쉽게도 목격한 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직책상 드나드는 사람에게 민감한지라 그런 분을 봤다면 누군가는 기억했을 텐데 도움이 되지 못해 송구합니다. 쿠뽀뽀! 단서가 없다니 아쉽지만 이 근방에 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안 것만으로도 큰 수확이야, 쿠뽀. 고마워, 쿠뽀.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협의할 일이 있어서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잡캐도 더빙 넣어주세요. <laughs> 베루루 어디 간 거야, 쿠뽀. 하지만 모그는 포기하잖아, 쿠뽀. 커르다스 수색은 그만 접고 다음 장소로 가자, 쿠뽀. 다음은 두 사람과 여행했던 지역 중에서도 모그 혼자서 못 갈 것 같은 곳이 동방에 있어, 쿠뽀. 희노아는 쿠가네에 가본 적이 있어, 쿠뽀? 코스트가 <laughs> 부족해요.
아.
쿠뽀뽀, 솔직히 배를 탈 각오는 했지만 너도 가본 적이 있다면 얘기가 쉬워지지 쿠뽀. 자루에 들어간 모구를 들고 전속 마법으로 순식간에 날아가자 쿠뽀.
자루에 들어간다고?
안타깝게도 모구는 전속 마법을 쓸 수 없어 쿠뽀. 하지만 너의 짐이 되면 걱정 없지. 자, 출발하자 쿠뽀.
모글이 납치? 진짜 자루에 넣는 거야? <laughs> 쿠뽀뽀가 든 자루를 손에 넣었다. 구간에 지정지점에서 헤어져. 진짜 자루에 넣었네요. 이걸 진짜 자루에다가 <laughs> 넣어서 간다고? <laughs> 작은 숨소리가 들리네. 쿠간에 가는 김에 우리 집도 보여줄까? 동방에 내 집 있어. 넌 납치된 거야. <laughs> 넌 납치된 거야. <laughs> 내가 이거 안 풀면 어떻게 하려고 자루 안에 들어온 거야? <laughs>
이 근처에서 쿠뽀뽀가 든 자루를 열어보자. 쿠뽀뽀! 깜빡 잠든 사이에 도착했네 쿠뽀.
그 사이 잠들었다고?
근데 쿠간의 거리는 여전히 화려하구나 쿠뽀. 모그도 베루루, 장크틸라크님과 함께 처음 쿠간에 왔을 때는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쿠뽀. 픽토맨서인 두 사람은 동방의 예술도 아주 흥미로워했지. 특히 풍속화의 선명한 색채와 대담한 구도에 감탄을 금치 못했더라 쿠뽀. 희노아는 쿠가, 처음 쿠간에 왔을 때 뭘 느꼈어 쿠뽀?
음... 이국적인 정서에 가슴이 뛰었어. 기사회생의 단서를 찾느라 필사적이었어. 나마조에게 속아서 험한 꼴을 당했어. 아, 되게 이랬던 것 같은데? 되게 설렜던 것 같은데? 가슴이 뛰었어.
쿠뽀뽀! 모그들과 똑같던데 쿠뽀. 눈에 보이는 것이 새로워서 어찌나 가슴이 뛰던지. 글쎄 베루루는 높은 건물에 기어오르려고까지 했다니까 쿠뽀. 그때 접한 이국적인 문화가 분명 너의 상상력을 넓혀주었을 거야 쿠뽀. 자, 수다는 여기까지 하고 베루를 찾, 베루루를 찾고 싶은데. 낭패네 낭패야. 맞아, 낭패야 낭패 쿠뽀. 대체 어디서부터 베루루를 찾아야 할지 낭패. 아, 곤경에 처한 사람이잖아 쿠뽀.
냅다 달려가네. <laughs>
뭐가 그렇게 낭패야 쿠뽀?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저는 울다 출신의 미술상입니다. 에오르제아에서 사는 명품을 동방에서 판매할 계획이었는데 쿠가네를 코앞에 두고 배가 폭풍우에 휩쓸려서 상품이 든 나무 상자가 바다에 퐁당 빠져버렸지 뭡니까.
정말 재앙이네 쿠뽀. 어디로 떠내려간지 몰라 쿠뽀.
선원들이 얘기하기로는 해류를 타고 홍옥해로 떠내려갔을 거라는데 그쪽 해역에서 그쪽 해역에는 해적이 나와서 아무도 찾으러 가지 않겠대요.
희노아, 내가 나설 때야 쿠뽀. 너라면 이 고민거리도 해결할 수 있지 쿠뽀?
홍옥해를 관리하는 해적 형제단을 잘 아신다고요? 그럼 혹시 떠내려온 나무 상자를 본 적 없는지 해적들에게 꼭 좀 물어봐 주실 수 없을까요? 진짜 주인공 <laughs> 발 넓다. 발 넓어. <laughs> 홍옥해 사카즈키 섬으로 가면 해적 형제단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포, 표류하던 나무 상자를 본 적이 없는지 물어보자. 아! 여기서 홍옥해 방면으로 나간 다음에 탈 거 타고 가면 되겠죠?
하하, 누구신가 했더니 희노아 형님 아니십니까? 라쇼님이나 탄스이님께 무슨 볼일이라도 있으신가 봅니다. 형님으로, 형님으로 모셔라. 음, 외국 상선에서 떨어진 나무 상자를 찾으신다고요? 비슷한 물건을 건지긴 했습니다만 아시다시피 홍옥해는 해적 형제단의 영역, 거기로 떠내려왔다면 당연히 우리 물건이죠. 그렇게 쉽게 넘겨서야 어디 체면이 서겠습니까? 하, 하지만 희노아 씨께는 갚을 은혜가... 그럼 당연 기억하지. 그러니 일단 나와 대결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대결을 해서 가져간다면 아무도 불평하지 못할 겁니다. 진검승부, 승부다. 그래야 한다면 받아들이겠어. 쇼부다! <laughs> 당연히 그러셔야지! 이렇게 합시다. 각자 향기로운 미끼를 세 봉지씩 들고 인근 해변에서 귀신게를 유인해 사냥해오기로. 아, 모은 귀신게 등딱지의 수로 겨루는 거군요. 그럼 저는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사냥이 끝나면 등딱지를 저에게 주세요. 좋아, 제대로 붙어봅시다. 아, 근처 해변에 향기로운 미끼를 뿌리고 귀신게가 나타나면, 나타나면 해치우세요. 세 봉지를 전부 쓴 다음에 손에 넣은 귀신게의 등딱지를 저에게 가져오시면 누, 누가 더 많이 가져온지 겨루는 겁니다. 가봅시다. 내가 이겨주겠어. 귀신게에 먹인 조개가 보인다. 미끼를 쓰기에 나무랄 데가 없는 장소 같다. 아, 그림부터 그릴걸. 뭐야, 걔 완전 조그매. 바로 사용하고. 이게 쓰다 끊기니까 망치를 제대로 안 휘두르네. 인간의 것이 아닌 발자국이 모래사장에 남아있다. 미끼를 쓰기에 더할 나위 없는 장소 같다.
나와! 더 나와! 갑시다. 희노아 씨, 귀신계 등딱지를 가져오셨군요. 여기요. 어, 그러니까 결과는 희노아 씨가 하나 더 많네요. 스, 승패가 정해졌어요. <laughs> 결과가 그렇다니 어쩔 수 없군. 약속대로 표류하던 나무 상자를 내드리죠. 생각지도 못하게 형님과 대결했다고 동료들한테도 자랑할 수 있겠네요. 저, 저희들의 체면을 위해서 번거롭게 대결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간에서 기다리는 사, 상인님께 가, 가져다 드리세요. 쉽구만. 돌아오셨군요. 그런데 상품이 든 나무 상자를 찾으셨나요? 여기 있습니다. 이거 맞나요? 오, 제가 찾던 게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꾸뿌뿌! 바다에 빠진 화물을 찾아오다니 역시 희노아야 꾸뿌! 그런데 이 나무 상자는 뭐가 들어있어 꾸뿌? 바닷물에 젖어서 망가지지는 않았을까 꾸뿌?
이 자리에서 확인해봐야겠네요. 희노아 씨의 노고가 헛수고가 아니어야 할 텐데. 와우. 다, 다행이다. 다, 단단히 포장해둬서 안에 그림은 멀쩡해요.
이, 이, 이건 장크틸라크님의 작품 쿠뽀?
오, 이쪽에 조예가 깊으신가 보군요. 말씀하신 대로 이건 방랑화가로 알려진 장크틸라크 씨가 말년에 그린 작품이에요. 몇 달 전에 그분의 제자라고 주장하는 소녀한테서 이 작품을 샀죠.
쿠뽀뽀, 깜짝 놀랐어 쿠뽀. 그 아이가 바로 모그가 쭉 잡고 있던 친구야 쿠뽀. 그 소녀 베루루는 지금 어디에서 쿠뽀?
음, 아, 아이고, 친구분이셨군요. 그럼 저기 말씀드리기가 좀...
제발 베루루의 행방과 관련된 거라면 아주 사소한 정보도 좋아 쿠뽀. 전부 속속들이 가르쳐줘 쿠뽀.
왜? 어? 그게 말이죠. 아, 아무래도 세상을 떠나신 것 같아서. 무슨 소리야? 원래 장크틸라크 씨의 작품은 시장에 거의 나오는 법이 없어서 아주 희소가치가 높아요. 그런 작품을 단번에 여러 개나 제자가 내놓은 거죠. 당연히 미술상들은 미술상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를 일으켰는데 거래를 모두 마치자 그 소녀는 홀연히 자취를 감췄어요. 동업자가 얘기하, 얘기하기로는 그 소녀가 묵었던 여관에 짐이 남아있고 다툰 흔적도 없, 없대요. 어딘가에서 남몰래 세상을 등진 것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어요. 어?
마, 마, 말도 안 돼. 아무리 다, <clears throat> 아무리 가족과 다름없는 장크틸라크님이 돌아가시고 많이 낙담했다 해도 베루루가, 베루루가.
일단 진정해. 어디까지나 소문일 뿐이야. 일단 진정하고 소문은 소문일 거야.
하지만,
하지만 확실하지 않은 얘기로 동요하게 만들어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런 불길한 소문이 퍼진 탓에 그 귀한 그림들도 사겠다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이래서, 아니 그래서 이토록 먼 동방까지 발로 온 겁니다. 자, 약소하지만 보상을 받아주세요. 이번 일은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럼 저는 만나기로 한 고객이 있어서 그, 이만. 음...
쿠뿌뿌. 미안해, 쿠뽀. 원래 같으면 곤경에 처한 사람을 도운 히노아에게 아낌없이 칭찬을 퍼붓고 싶지만 잠시만 혼자 있게 해줘, 쿠뽀. 앞으로 어떻게 할지 침착하게 생각해봐야겠어, 쿠뽀. 완료하고.